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에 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의 구분은 당해 행위의 근거가 된 법규의 체제, 형식과 그 문언, 당해행위와 속하는 행정 분야의 주된 목적과 특성, 당해행위 자체의 개별적 성질과 유형 등을 모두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를 구별할 때 어떻게 구별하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학설 논의가 있는데 다수설과 판례는 종합설을 따르고 있습니다. 법규의 체제라든지 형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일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 판례는 식품위생법에 의한 일반 음식점 영업허가를 재량행위로 판단한다. 일반 음식점 영업허가는 일반적 금지를 해제하는 것에 불과하고 강학상 허가에 해당합니다. 허가권자는 허가 신청이 법에서 정한 요건을 구비한 때에는 허가를 해야 하고, 이 얘기는 기속행위라는 것이죠. 일반 음식점 영업허가를 재량행위라고 설명했기 때문에 이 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삼 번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는 법원의 심사 방식이 다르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다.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를 구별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양자의 사법심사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삼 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사 번 기속행위의 경우 법원이 사실인정과 관련 법규의 해석 적용 등을 통하여 일정한 결론을 도출한 후 그 결론에 비추어 행정청이 한 판단의 적법 여부를 독자 입장에서 판정한다. 기속행위의 경우에는 법원이 독자적인 결론을 도출한 다음에 그 결론과 행정청의 판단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심사를 하게 됩니다. 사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 오 번 재량행위에 대한 사법심사는 행정기관의 재량에 기한 공익판단의 여지를 감안하여 법원이 독자의 결론을 도출함이 없이 당해 행위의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는지 여부를 심사한다. 기속행위는 법원이 일정한 결론을 도출한 다음에 그 결론에 비추어 판단하지만 재량행위에 있어서 법원은 독자적인 결론을 도출하지 않고 다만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는지 없는지만 판단하게 됩니다. 오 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육 번 판례는 재량권의 일탈과 재량권의 남용을 명확히 구분하고 있다. 엄격하게 보면 일탈은 외적 한계를 넘어선 것이고 남용은 내적 한계를 넘어선 것인데 판례는 재량권의 일탈 남용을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다라고 설명한 육 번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칠 번 대법원은 처분을 할 것인지 여부와 처분의 정도에 관하여 재량이 인정되는 과징금 납부 명령에 대하여 그 명령이 재량권을 일탈하였을 경우 법원으로서는 재량권의 일탈 여부만 판단할 수 있을 뿐이지 재량권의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가 적정한 것인지에 관하여는 판단할 수 없어 그 전부를 취소할 수밖에 없고 법원이 적정하다고 인정하는 부분을 초과한 부분만 취소할 수는 없다고 한다. 지문이 꽤 긴데요. 핵심만 얘기하면 과징금 부과처분이 위법할 때 법원이 그 과징금 부과처분 전체를 취소할 것인가 아니면 일부분만도 취소할 수 있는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 판례에 따르면 과징금 부과처분이 위법하면 그 전부를 취소해야지 일부만을 취소할 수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칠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 팔 번 법령에 과징금의 임의적 감경사유가 있음에도 감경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오인하여 과징금을 감경하지 않은 경우 그 과징금 부과처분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위법한 처분이 아니다. 과징금의 감경사유가 있으면 이걸 고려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과징금을 감경하지 않았으면 이러한 과징금 부과처분에는 재량의 일탈 남용이 있어 위법하게 되는 것이죠. 위법한 처분이 아니다고 한 팔 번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구 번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으면 위법하다. 재량의 일탈 남용은 재량행위의 하자에 해당합니다. 하자에 있는 행정행위는 위법하죠. 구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 십 번 판단 여지를 긍정하는 학설은 판단 여지는 법률 효과 선택의 문제이고 재량은 법률 요건에 대한 인식의 문제라는 점, 양자는 그 인정 근거와 내용 등을 달리 한다는 점에서 구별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한다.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지만 반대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판단 여지를 긍정하는 학설은 판단 여지를 법률 요건의 문제로 보고 있고 재량은 법률 효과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십 번 지문은 반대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